안녕하세요. 이동준 장기의 이동준 프로기사입니다. 여러분, 제 유튜브 강, 강좌를 들으면서 이제 기마부터 이제 오낙마까지 꽤 많이 들으셨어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실력이 많이 향상됐을 것으로 이게 보고 있는데, 오늘은 저번 시간까지 이제 좌우낙마 강의를 끝냈는데, 이번 시간에는 이제 다시 기마로 돌아와서 여러분들 많이 두시는 기마로 돌아와서, 예, 중고급자분들이 많이 둬요. 병을 후수 입장에서 병을 변으로 접는 수를 많이 두는데, 차가 진출하기 위해서, 예, 차가 빨리 병을 풀고 진출하기 위해서 그런 수법을 많이 두는데, 사실은 그런 수법을 보고도 제대로 공략을 하지 못해가지고 대국을 그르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병을 변으로 접는 포진법에 대한 어, 대응법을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뭐 쫄 접고 뭐 마 다리 얹이고 면포 얹이는 건 누구나 다 아는 거죠. 네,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네, 상이 나가려고 중앙쫄을 열고 기마가 나갔죠. 네, 상이 나갈 때 보통 이 병을 이렇게 접어주면 뭐 한 판의 장기가 되겠죠. 상이 나가면은 초에서 뭐 차가 나갈 수도 있고, 뭐 차가 나가주면 되고요. 또 뭐 차가 안 나와 중포가 나갔다. 뭐 저는 좋지 않은 수라 했는데 이렇게도 많이 두시니까요. 뭐 중포가 나갔다. 중포가 나와도 차가 나가는 수. 뭐 한의 입장에서 오히려 더 두기 쉽습니다. 초보다 어떻게 보면은 정형포진은 그래요. 뭐 공을 밑으로 내리더라도 차가 나가는 수가 좋고요. 무조건 이렇게 뒀을 때 한에서는 차가 나가면은 네, 무조건 좋은 수예요. 어, 이렇게 둔 게 정석인데, 자, 특이하게 중앙상에 이렇게 병을 걸었을 때 이렇게 두시는 분들이 있어요. 병을 이렇게 변으로 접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전에 이렇게 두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되게 잘 두시는 분이, 그러니까 공인 아마 칠 단 분께서 이런 수를 후수를 잡았을 때 많이 뒀었어요. 이걸 적절하게 공략을 못하면 굉장히 이게 낭패를 당하기 쉽습니다. 이게 의도한 게 뭐냐면은, 어, 정석대로 하니까 그냥 나 마, 마 이렇게 올라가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귀상이 올라가겠죠. 그러면은 또 귀상이 나가겠죠. 그럼 차가 안으로 들어서게 되면 이건 뭡니까 이거? 또 이걸 지켜줘야 되죠. 안 그러면 상을 때리고 또 뭐 장군 치는 수가 있으니까.
지켜줘도 또 때립니다. 때리고 때리고 이 차가 나가게 되면 이 뭐예요? 이 기상도 죽을 확률이 높죠. 또 차가 일로 들어서는 수순도 있어요. 그래갖고 강제 차대하면서 뭐 또 돌파하는 수순도 있고, 이렇게 되면은 이건 뭐 초가 공격을 해야 되는데 지금 한에서 공격하는 형국이죠. 별로 좋지가 않아요. 예. 아주 좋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예. 이걸 노리고 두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뒀을 때 당연히 응징을 해줘야죠. 마가 나가면 안 되고 한가롭게요. 귀상이 나가줘야죠. 예, 이게 첫 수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게 귀상이 또 나갑니다. 그럼 이게 때려, 때려야죠, 이제. 예, 이게 들어서기 전에 때립니다. 그러면 이게 마루는 못 먹죠. 마루 먹어보면 포로 먹어보니까. 예, 병으로 못 먹죠. 차가 죽으니까. 예, 이런 것 때문에 먼저 때리면은, 예, 한에서도 이걸 때립니다. 당연히. 이, 이까지는 알죠. 한에서. 예. 때릴 때 여러분들 이때가 중요합니다. 그냥 무심코 뭐 이렇게 받는 분들이 많아요. 뭐 쫄로 먹으면 되지. 그럼 되겠습니까? 차가 이렇게 안으로 들었으면요. 이게 이제 노림수거든요. 그럼 이게 못 먹잖아요, 이걸요. 먹으면 이게 마가 떨어지니까요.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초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차가 이렇게 안으로 들었을 때는 기마를 올릴 수밖에 없어. 이걸 못 먹는다는 거죠. 그러면 그때 뭘 간단하게 먹어주면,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기문은 똑같습니다. 누가 더 잘 됐습니까? 한에서 훨씬 잘 됐죠. 묶인 병을 풀었잖아요. 그냥 뭐 이제 장군 칠 수도 있고요. 한에서 지금 공세를 취한 거예요. 오히려 수, 수비를 해야 되는데 공세를 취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노림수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때 대응하는 방법을 제가 딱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 뭐, 뭐 주차를 하실 때 보면은 자리가 두 자리가 있어요. 근데 한 자리는 집에서는 가까워요. 근데 문제는 옆에 벤치가 대져 있어요. 근데 한 자리, 한 자리는 좀 집에서는 좀 먼 자리인데 어, 좀 텅텅 비어 있어. 주변에 뭐 좀 걸구치는 차가 없어요. 그럼 여러분들 주차를 어디, 어, 어디다 하시겠습니까? 사람마다 다르겠죠. 나는 그래도 운전을 잘하니까, 운전을 잘하니까, 어, 좀 집 가까운 데라, 집 가까운 곳에다 되겠다. 배, 옆에 벤치가 있어. 난 잘하니까. 그러시는 분들이 있죠. 장기로 따지면 고수입니다. 그런 분들이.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어, 나는 이제 초보 운전자예요. 아, 그럼 옆에 벤치, 벤치가 있으면은, 이게 끊길 수도 있고 불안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좀 거리는 좀 있더라도 널찍한 데다 댈 수도 있겠죠. 그런 거예요. 그, 그, 그럴 때 여러분들 주차를 그렇게 하는 거죠. 예, 이것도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고수의 방법이 있고, 좀 중국, 중수나 하-, 초보자 분들께서 이렇게 두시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저는 먼저 첫 번째 방법은 초보자분들을 위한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것도 초보자적인 방법도 아니에요. 제법 어려워요. 제 유튜브 강좌를 안 들으면은 몰라요.
나갔을 때 상이 나가면은 이 친단 말이죠. 같이 친단 말이에요. 이때. 이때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쫄로 이걸 먹으면 안 돼요. 그래서 마가 이렇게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거 안 먹고요. 좀 이거 뭐 고수적인 말. 근데 이것도 똑같아요. 결국에는. 들어서잖아요. 이거 안 먹을 수 없죠. 이렇게 되죠. 아까랑 그림이 똑같아요. 이것도 말이 안 돼요. 이것도 실패작입니다. 네. 그냥 바로, 바로 먹지 말라 하니까 그냥 마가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것도 잘못된 수순. 이것도 똑같아요. 네. 이거 말고 제일 좋은 수순, 초보자들 한테 좋은 수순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초보, 초보자분들한테. 자, 상이 일로 들어옵니다. 이 귀마를 걸었어요. 귀마를. 아, 말을, 진마 쪽으로. 말을, 말을 걸었어요. 지금. 상이 뜨면서. 근데 이게 죽는 자리에 와 있어요. 이걸 죽이는 거예요. 상이 일로 와서 일부러. 죽여요. 그럼 이거 안 먹을 수는 없죠. 이건 안 먹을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예, 먹죠. 네. 이게 말을 걸었으니까요. 그러면 이때 기마가 올라가. 이걸 먼저 해주고 기마가 올라갑니다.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피해야죠. 포 죽으니까 가죠. 이때 쫄로 상을 먹으면 아까랑 그림이 다르죠. 아까랑 그림이 다르죠. 이제 묶어놨잖아요. 훨씬 깔끔하게 됐죠. 이거는 초에서 굉장히 유리합니다. 예. 이렇게 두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구독과 좋아요 당연히 해주셔야죠. 이걸 죽이는 거예요. 간단하게 같이 쳤을 때, 자, 여러분들 복습입니다. 자, 잘 보세요. 실전에 잘 나오는 모양이에요. 이렇게 두, 두시는 분도 많습니다. 의외로. 자, 쳤을 때 같이 친단 말이에요. 이럴 때 쫄로 이거 먹거나 마가 올라가면 안 되고요. 예. 귀상이 중앙으로 들어와서 죽이는 겁니다. 이거 마, 말을 걸면서. 그럼 안 먹을 수는 없다는 거죠. 예. 먹었을 때 이제 기마가 희생타를 날리고 먼저 상을 희생타로 날린 다음에 마가 올라갑니다. 그럼 이거 포는 죽일 수 없잖아요. 그러면 포가 다시 뒤로 갈 때 쫄을 이렇게 상으로 먹어주면은 이 끝까지 묶고 있다는 거죠. 예. 아주 깔끔하게 초에서 처리가 됐다. 여러분 여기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꼭 이렇게 두시기 바랍니다. 초보자분들께서는 이렇게 두시고, 자, 이제 고, 고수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또 한 가지의 방법이 있죠. 네.
자, 상으로 이걸 병으로 했을 때 병을 이렇게 졌잖아요. 그럼 귀상이 나가는 방법이 있었죠. 네, 귀상이 나가는 방법이 일감인데 여기서 또 한 가지 또 방법이 있어요. 차가 네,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수순이 있습니다. 네. 이게 뭘 노리는 거냐면은, 자 보세요. 네, 귀상이 나갔죠. 그럼 뭐 치고 나가겠죠. 그럼 이때 뭐 상이 올라가고 마가 올라가고 이런 거 하지 말고요. 상으로 병을 칩니다. 이런 수순이 있어요. 그러면 병이 이걸 모을 수밖에 없죠. 그럼 차가 안으로 들었습니다. 그럼 이거 지켜줘야 되겠죠? 포가 이렇게 넘어서 지켜줍니다. 그때 여러분들 포로 이 병을 치는 수순이 있어요. 그러면 이게 마로 먹어야 되겠죠? 네, 뭐 안 먹을 수는 없죠. 그럼 이때 네, 말을 먹어주면 또 포를 걸었죠? 또 마가 이렇게 둘 때 차가 병을 먹으면은 어떻습니까? 초에서 아주 깔끔하게 해결되지 않았어요? 그죠? 한에서 기물이 헐빈하잖아요. 별로 없죠. 여러분 여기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두는 방법이 있어요. 예. 그러면은 이걸 이렇게 못 먹는단 말이죠. 결국에는 못 먹어요. 먹으면 뭐 다 떨어지니까요. 그럼 못 먹고 어떻게 두냐면은 뭐 이런 식으로 뭐 차대를 하는 방법이 있어요. 네. 못 먹고 그러면 차대를 해, 하죠. 네. 차대를 하고 네. 포가 이렇게 뒤로 넘어가는 수순이 있겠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겠죠. 네. 근데 보통은 아까처럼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뭐 이렇게 차대를 안 하고요. 예, 마가 포를 먹고 차가 말을 먹을 때 이렇게 돌아와서 이렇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실전에서 비일비재죠. 이렇게 두게 되면은 굉장히 있잖아요. 고수, 이 보통 이 고수분들이 한해서 많이 이렇게 두는데 병을 변으로 접는 수를 많이 두는데 만약 이렇게 진짜 두게 되면은 굉장히 날카롭다. 상대방이 당황을 한다. 이렇게 파악하십니다. 포가 이렇게 넘어갈 때 포가 병을 이게 치는 수순을 여러분들께서 또 하나 기억을 해두시면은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알찬 강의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